한국어는 나오기 전까지는 되게 너무 오래 좀 걸렸고, 그리고 뭐 예쁘고 아름다운 정확한 <laughs> 언어 만들었는데 네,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언어 얼마나 중요한데 이렇게 솔직히 이탈리아나 영어에도 있었으면 좋겠거든요. 언어가 사람이 만드는데.
그 한글이 거의 없어졌잖아요. 그 식민 시대에 한국어 없애려고 그런 역사가 있었기 때문에 자기 언어를 더 사랑하는 것 같아요, 한국인들. 저는 미국에서 온 션 할버트라고 합니다. 한국에 온 지 십일 년 됐고 문학 번역가로 일하고 있습니다.
저는 줄리아 마크리라고 하고 이탈리아에서 왔는데, 저는 지금 한국에서 칠, 팔 년 정도 됐고요. 문화 번역가 하면서 저작권 에이전트 같이 하고 있어요. 한국 문학도 인정받았으니까 되게 기분이 좋았죠. 지금 제가 에이전트로 일 시작하고 있잖아요. 사람들은 한국 문학을 잡으려고 아, 문의 엄청 많이 와요. 장르 shift도 있었어요. 원래는 조금 힐링 소설이었다가 지금은 문학적인 작품이 더 찾고 있는 것 같아요. 한강 작가님 좀 찾고 싶어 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.
저는 복잡했어요. 그러니까 기쁜 소식이었는데 질투가 많거든요.
질투?
네.
<laughs>
번역계가 되게 작고 좁, 좁으니까 다 서로 알거든요. 근데 거의 뭐 다른 번역가 잘 알고 있어요. 최근에 우리가 작별하지 않는다 그거 번역한 그 페이지 월스랑 다 아는 사이니까. 근데 너무 기쁜데 처음 시작했을 때 줄리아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문학보다는 뭐 장르 문학을 파는 게 더 쉬웠거든요, 해외로. 저도 뭐 스릴러나 뭐 그런 장르 문학 많이 번역해왔고 진짜 순 그 문학을 번역할 수 있긴 하지만 제가 그거 많이 번역해왔기 때문에 이미 다른 사람들이 제가 장르 문학을 번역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좀 바꾸기가 어려워요. 그래서 부러워요, 다른 사람이. 문의 많이 들어오잖아요. 근데 저는 지금 부지런히 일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것도 좀 아쉬운 것 같아요.
어쩌 이게 문제가 번역가이면은 항상 더 많이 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어요. 친구들끼리 질투라는 게 조금 있을 수도 있는데 잡는 거 그것도 일인 것 같아요. 어쩔 수 없이 지금까지 제 있는 친구들은 거의 다 번역가이거든요. 한국에서 있는 친구들은. 그래서 가끔씩 뭐 질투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. 너무 질투보다 지금은 아 저도 좀 더 많이 하고 싶다 그런 생각을 계속 들어요. 한국 작품이 진짜 많잖아요. 근데 생각보다 작아요. 생각보다 없어요. 왜냐면 팔릴 수 있는, 해외에서 팔릴 수 있는 그런 작품이 찾기는 조금 어려워요. 그리고 작가님들한테 <laughs> 제가 여쭤보고 싶은데 소설집 말고 <laughs> 장편 쓰세요.
<laughs> 너무 한국에서 너무 잘 돼 있고 너무 잘 쓰는 게 너무 많은데 왜 그렇게 안 팔리는지 진짜 짜증나요. 저 아직도 마음속에 있는 단편 소설집이 있거든요. 그게 전세란 작가님 옥상에서 만나요인데 제가 번역원에서 같이 수업할 수 있게 됐거든요, 작가님이랑. 그래서 제가 작가님한테 작가님 제가 꼭 영어나 이탈리아로 번역하겠다 이렇게 약속했는데 그 약속 아직 못 지키고 있어요.
단편 소설 되게 잘 쓰시는 것 같아요. 방금 생각났어요. 장편 소설보다. 그런 면에서 한국 문학의 특징? 사실 단편 소설이라기보다는 좀 긴 편이거든요. 그 원래 단편 소설은 뭐 십오 페이지 정도?
에,
구성이 되게 잘 쓰시는 것 같아요.
단편 소설 진짜 한국에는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. 비슷한 게 없어요. 대부분 다 다르, 다 다양하고 그리고 막 매력인 거는 저는 항상 그 섬세함인 것 같아요, 진짜로. 그 단어 선택하는 거하거나 그리고 만드는 그 장면 구성? 제가 요즘에는 진짜 한국 작품이 거의 그것만 읽는데 요즘에는 일 때문에도 좀 장르 소설 좀 더 많이 읽고 있고 제가 개인적으로 대부분 문학 소설 좀 더 좋아하는데 그래서 개인적으로 영어나 이탈리아 쓰는데 한국어로 쓸 때 읽을 때 장르 소설도 많이 읽어요. 장르 소설에 대한 특성이 징그러운 장면 나오면 특히 묘사하는 방식이 너무 생생해요. 진짜 제 눈 앞에서 딱 제가 지금 그 김지연 작가님하고 번역하고 있는데 번역하면서 어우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어우 이게 뭐야. 그래서 잠깐 쉬고 아 지금 하면 안 되겠다. 약간 역겨스러운 그런 감정이 막 드러나게 하는 그런 힘이 되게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뭐 지금은 좀 안 좋은 쪽으로 보고 있는데 그, 그거 말고도 뭐 김애란 작가님 번역했던 거는 저기에서 아내 그 부부가 자기 아이가 잃었어요. 이름에 대해서 말보다 장면으로 보여줬거든요. 그거 너무 좋았어요. 감정이 장면으로 진짜 잘 그려내게 하는 그런 방식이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. 어떤 남자가 성격이 더러운 남자인데 음식을 먹고 있는 장면 기분 나쁘게 그래서 묘사했어요. 조금 읽어보면은 김진태는 젓가락으로 자연산 잠, 참돔의 뱃살을 짚고 고추냉이는 푼 간장에 푹 찍었다. 혀가 먼저 길게 나와 참돔 뱃살을 마중했다. 쩝쩝. 참돔의 뱃살이 혀에 요리저리 움직이고 하얀 이에 씹혀 목구멍으로 밀려 사라졌다. 제가 읽었을 때 어, 어 이거 너무 잘 번역하고 싶은데? 너무 잘 표현했으니까 딱 보면은 어, 이 사람이 진짜 싫은데? 딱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.
개인적으로는 실험 많이 하거든요.
그러니까 처음 나왔을 때는 그렇게 잘 쓰지는 않았지만 점점 발전되잖아요. 혹시나 뒤떨어질까 봐 계속 보는데 제가 느끼는 것은 일단 그 테크니컬한 번역에서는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예를 들면 뭐 안내문이나 서류 같은 거 잘 번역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 문학 번역가로서는 대체할 수 없는 이유 중에 하나는 표지에 예전에는 안 그랬지만 요즘 번역가 이름도 쓰잖아요. 그래서 그런 장벽이 있어요. 챗지피티 문학 번역하려면 그거 없애거나 챗지피티 번역했다. 근데 사람들 그거 보면 안 읽고 싶잖아요. 근데 왜 안 읽고 싶은지 그것도 신기한 것 같아요. 예전에는 번역가의 투명성 되게 중요시 했거든요. 번역가 보- 보이지 않게 번역해야 한다. 근데 사실 이제 챗지피티 있으니까 사실 챗지피티 제일 투명한 번역가 될 수 있잖아요. 챗지피티 있으니까 사람들 아, 아니다. 우리 투명한 번역가 원하는 게 아니라 인간, 어떤 인간이 자기 경험으로, 경험 바탕으로 해석하고 번역했으면 그런 번역을 원하는 것이다. 아무튼 챗지피티 오히려 문학 번역에 좋은 영향을 미친 것 같아요. 좀 확실하게 그런 기계 번역 거부하는
문학 책 좋아하는 사람들은 인간에 대한 사랑 같은 거 좀 있어요. 아날로그에 대한 사랑도 좀 있는 것 같아요. 챗지피티 번역한다? 사람들은 되게 좋게 보이진 않아요. 그래서 저도 대부분 안 쓰려고 하고 처음에는 호기심으로 써봤죠. 지금도 써보면은 구글에서 도저히 안 되는 질문이라서 하는 건데 근데 번역할 때는 잘 안 쓰고 책이랑 문학이랑 결국 아무리 sci-fi라도 인간에 대한 얘기잖아요. 로봇이 번역한다? 절대 안 되죠. 무조건 인간이 해야 되죠.
장편소설 더 많이 쓰면
<laughs> 맞죠. 장편 소설도 많이 쓰시고 <laughs> 그냥 그대로 하면 될 것 같아요. 오히려 너무 해외에서 생각하면서 쓰진 않고 한국성이 늘어나는 작품이 되게 원하거든요. 한국에서 알고 싶어서 원래는 막 한국 단어들은 살리지 않고 다 번역하려고 했잖아요. 지금은 예를 들면 한옥이라도 한옥이라도 원래 어떻게든 옛날 집 이렇게 번역하려고 했을 텐데 요즘에는 다 그거 하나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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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넣으려고 하고 반찬도 지금은 우리 자연스럽게 쓸 수 있거든요. 사이드 디시 말고 그냥 반찬. 그래서 그런 거 살리는 거 지금은 다 하고 문학으로 그게 한국 문화는 많이 알려지고 있고 하니까 좋아요. 저는 특별히 그냥 그대로 계속 쓰면 될 것 같아요. 해외에서만 안 팔린다 생각하지 말고 저희 에이전트들이 잘 <laughs> 하겠습니다. 한국 문학은 지금 막 K-pop Demon Hunters도 때문에 지금 막 그런 거 다 많이 나오고 있고 그냥 한국 특성이 되게 좋아요. 그래서 옛날 배경, 뭐 조선 배경이나 한국의 민속 그런 이야기도 늘어나는 작품이 되게 인기가 있거든요. 되게 재밌게 읽기도 하고.
보편성 확보하기 위해서 좀 한국성을 없애는 경우가 많았거든요. 근데 이제 그거 없으면 사실 팔기가 어려워요. 한국 작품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으니까 한국 문화를 보여주는 게 경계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보여주면.
K-pop Demon Hunters.
진짜 그거인 것 같아요.
제 조카들 다 봤거든요. 미국에 있는 친구들도 그 남녀노소 진짜로 다 봤어요.
기대 안 해서 봤는데 생각보다 되게 잘 만들었어요. 재밌었어요. 진짜 잘 만들었어요. 노래들도 일단 되게 잘 만들었고 제가 골든은 개인적으로 노래방 가서 <laughs> 너무 불러놓고 있고 저기에서 솔직히 인기가 있는 거는 노래도 있지만 그리고 케이팝도 있지만 저기에서 한국 문화 조금 늘어나잖아요. 그 호랑이나 그런 거는 다 나오잖아요. 그것도 되게 매력적이에요. 갓 쓰고 옛날 옷상 다 쓰고 하는 것도 되게 그것도 아마 많이 도움이 됐을 거예요. 전세란 작가님 옥상에서 만나요. 그거 제가 진짜 진짜 번역할 수 있으면 너무 좋겠어요. 왜냐면 제가 잠깐 번역원에서 했고 그리고 단편 소설 하나로 그거 prize award 같은 거 받았고 그 작품이 단편 소설이지만 <laughs> 너무 페미니스트 문제, 여성의 사회생활을 하면서 겪고 있는 문제들을 너무 잘 써서 아 그리고 전세란님 너무 잘 쓰시잖아요. 막 너무 잘하시는데 그거 제가 무조건 언제나 좀 하고 싶어요.
그 한국문학 전공했기 때문에 이 세대 말고 전 세대 작가들을 그러니까 이미 많이 번역됐거든요. 뭐 이광수나 박완서 제일 재밌게 읽었던 것 같아요. 엄청 옛날 아니지만 작가 중에서 제일 재밌게 읽었어요.
맞아. 박완서도 저희도 번역원에서 해 잠깐 했는데 진짜 너무 잘 쓰셔요.
너무 잘 읽었어요. 네. 교육 있잖아요. 뭐 아이를 학원 보내는 거. 사실 거의 모든 한국에 있는 부모님들 좀 동의하거든요. 밤 열 시까지 학원 보내는 게 아이한테 안 좋은 거 알고 있는데 안 보낼 수 없어요. 주변 사람들 다 보내기 때문에. 그리고 뭐 사실 안 보내면 친구도 사귀기가 어렵고, 안 보냈으면 아이한테 되게 더 좋은 환경 만들 수 있으니까 다들 좀 동의하고. 근데 그런 거 사실 그 교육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이 이거 하고 있으니까 나는 그런 기회 놓칠까 봐 나도 할게. 사실 서울 인구도 그런 비슷한 이유 때문에 사람들 많이 오고.
생각을 못했는데 근데 그거 제일 큰 것 같아요. 무조건 다른 사람 하는 거는 저도 하겠다 하는 그런 마인드셋은 가끔씩 저 나한테 안 좋은 건데 나한테 안 맞는 건데 굳이 왜 하지? 그냥 개인성은 좀 더 신경 썼으면 해요. 대부분 제 주변에 있는 사람 한국인들은 다 그런 스타일이 아니세요. 뭐 자기에 대한 생각이 정확하고 안 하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당연히 있지만 그것도 되게 웃겨요. 이런 마인드는 옷에서도 들어와, 드러나요. 제가 이탈리아 들어가면은 색깔이 되게 다양하거든요. 전철 타면은 막 빨간색, 뭐 파란색 막 이런 거 너무 많아요. 그래서 눈이 거의 아플 정도로 너무 많아요. 무늬도 많고. 한국에 돌아오면 그레이, 화이트 되게 차분한, 자연스럽게 저희도 그렇게 되거든요. 개인적으로 막 한국 패션 좋아하는데 그 마인드가, 유니폼한 그 마인드가 너무 갇혀 있는 것 같긴 해요. 그거 조금 더 뭐 자연스럽게 좀 했으면 좋겠어요. 한국의 바른성이 엄청 빨리빨리 하잖아. 그거 이탈리아에서 <laughs> 되게 답답한 부분이 있어서 예를 들면 막 주민등록도 만들어야 된다면 여기는 되게 빨리빨리 나오잖아요. 제가 이탈리아에서 있을 때 길게 있으면 한 달, 두 달 있거든요. 제가 지금은 제 이탈리아 주민등록증은 만료됐어요. 아직도 못 따고 있어요. 왜냐면 제가 가는데 기다리는 시간이 두 달 넘어요. 그래서 못 하잖아요. 그래서 운전면허증만 <laughs> 살고 있어요. 면- 운전면허증이랑 여권. 개인적으로는 되게 의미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한국어는 나오기 전까지는 되게 너무 오래 좀 걸렸고, 그리고 뭐 예쁘고 아름다운 정확한 <laughs> 언어 만들었는데 네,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언어 얼마나 중요한데 이렇게 솔직히 이탈리아나 영어에도 있었으면 좋겠거든요. 언어가 사람이 만드는데.
그 한글이 거의 없어졌잖아요. 그 식민 시대에 한국어 없애려고 그런 역사가 있었기 때문에 자기 언어를 더 사랑하는 것 같아요. 한국인들 좀 더 잘 지키고.
큐, 큐 말이 되게 귀여워서 좋아하고 짜증나 그것도 그 소리 되게 좋아서 근데 큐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뭐 똘똘하다? 그러니까 아기 볼 때 똘똘하다.
음, 털털하다. 푹신푹신하다 그것도.
아.
부드럽다.
그 뽀송하다. 피부가. 그거 너무.
아, 보송하다 진짜. 아, 요즘에는 애기 생겨서 그런 것 같다.
아.
<laughs>